바둑공부방 귀와 변의 사활작전 유형 세 번째 거 하겠습니다. 삼 다시 일 번부터 할 차례고요. 흑이 둘 차례입니다. 자, 이거 넘어가면 안 되겠죠? 일단은 여기는 이 수밖에 없죠. 자, 일단 백이 맞고 이었을 때 장면인데요. 그냥 있는다면은 어떨까요? 자, 이렇게 꼬부리기만 해도 이건 살아있는 모습이죠. 사궁도 모양이 됩니다. 자, 그래서 백으로서는 이건 안 되고 이걸 붙여볼 텐데요. 자, 젖히거나 빠지는 수가 있는데요. 자, 빠져보겠습니다. 한번 빠졌을 때 어떤 일이 발생하나요? 음, 백으로서는 지금 뭐 좀 여기를 이을 방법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이때 흑이 이제 이런 데 두는 것은 이거 오궁 만들어 주니까 안 되죠. 반드시 여기를 들어가서 오궁을 막아야 됩니다. 자, 백이 여기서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뭐 별다른 방법이 없는 것 같네요. 단수 치면 있고요. 딸 수밖에 없는데 이게 흑이 들어갈 수가 있죠. 공배가 두 개가 비었기 때문에. 그리고 요 뒷모 따냈을 때 모양이 사는 모양이기 때문에 이건 살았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젖히고 막을 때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빠지면 살아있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젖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차피 뭐 이건 교환됐다고 보고요. 여기 백이 어차피 이어야 되는데 여기 단수 칠 때 이을 수가, 아이고, 지금 백이 둘 차례인가요? 백이, 아, 여기서 이제 백이 둘 차례였죠. 자, 이렇게 여기 안 놓을 수가 없죠. 뭐 여기 놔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 여기 올 거고 결국 이 모양이 돼야 되는데 놓을 수가 없네요. 따먹히니까. 그래서 먼저 있더라도 이 장면이죠. 먼저 백 있고요. 백이 먼저 여기 있더라도 그냥 단수 치면 그만입니다. 아까 빠졌을 때 모양과 동일한 모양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요 모양, 요 모양은 흑이 젖히면 사는 모양이다. 자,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흑백이 바뀐 모습인데요. 이때는 어떻게 돼야 될까요? 자, 요것은 음, 아까처럼 여기를 붙여가는 거에 아까 뭐였죠? 그럼 백한테 어떤 수가 있었나요? 이렇게 놓고 여기를 붙여갈 때 젖히고, 뭐 여기를 이어야 될 때 여기를 두고 이을 때 맞게 되면 이렇게 돼서 사는 모습이었죠. 아까 백이 잘못 둔 모습을 흑이 똑같이 반복했습니다. 따라서 이 모양이죠. 이 모양 가서 여기가 급소가 아니란 얘기입니다. 자, 이 모양은 여기를 붙여야 되고요. 백은 젖히겠죠. 이때 뭐 들어갈 수밖에 없고, 자, 이제 별다른 수는 없고요. 젖혀서 패를 하는 수밖에 없겠습니다. 자, 이 모양이 이제 이렇게 해서 패가 되겠죠.
자, 여기서 백이 뭐 이런 수가 돼야 되는데요. 자, 이런 수는 어, 여기 단수를 칠 때 뭐 늘어서 빅 모양을 만들 수 있어야 되는데 여기를 먹여치게 되면 딸 수밖에 없어서 여기를 단수로 치게 되면 이게 옥집이 되니까 그렇게 되면 세 점 먹고 못 사는 모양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 이 장면에서 백은 이거 젖히는 수밖에 없고요. 흑도 맞고 이렇게 패. 즉 이 모습은 흑이 먼저 가서 패가 되는 게 정답이 됩니다. 혹시 이런 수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할 때 이렇게 백이 붙입니다. 그러면 흑으로선 젖히고 막을 때 이렇게 치중을 가는데요. 자, 여기서 백으로서는 음, 어떤 수가 있을까요? 자, 여기서 이제 여기를 만약에 이렇게 잇는다면 흑은 자, 이런데 단수 치는 수는 안 되죠. 이런 거 단수 치는 것은 그 다음 대책이 없고요. 흑으로서는 노려볼 수 있는 수가 별로 없네요. 자, 여기를 빠져도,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올라와야 되는데 여기 올라오게 되면 백이 여기를 놔서 빅이 되죠. 그렇다고 이렇게 빠지는 수는, 자, 이렇게 빠졌을 때 백이 이렇게 두면 어떻게 됩니까? 이때는 여기 이렇게 단수 치는 수가 있죠? 단수 쳐서 이거 잡히네요. 따야 되는데 여기 치게 되면 집이 안 나죠. 그렇다면은 여기 빠졌을 때 백으로서도 어, 여기다 놓으면 되겠네요. 아, 이것도 안 되네요. 여기 놓게 되면 이번에는 흑한테 이 수가 있네요. 잊지를 못하죠. 따고 이렇게 돼서 잡혔습니다. 자, 그러면 이 모양을 다시 한번 거슬러 가면요. 여기 상태에서 여기죠. 백이 여기를 놨을 때는 흑이 빠지는 수에 의해서 잡히게 되나요? 아까 요소가 안 됐고요. 요것도 안 됐죠. 그럼 마지막 요거 하나 남았는데요. 자, 요건 여기 단수 치게 되면 여기 있지를 못하죠. 자, 이건 잡히는 모습이네요. 자, 그렇다면 백이 응수를 잘해야겠습니다. 여기서 이걸 지금 이을 필요가 없었죠. 여기서는 백이, 자, 여기를 놓는 것은 되겠네요. 요걸로, 요걸로 빅이 나겠네요. 자, 그래서 끊는 건 말이 안 되죠. 이렇게 해갖고 옥집을 잡히니, 여기 반격으로 잡히니까 여기 이렇게 올라와야 되는데요. 이렇게 해서 빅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요 모양 다시 처음으로 가서요. 그죠? 이렇게 놓는 거는 여기 놓고 놓을 때 젖히고 이렇게 놨을 때 백은 여기다 놔야 되네요. 여기다 놓고 파워할 때 여기 놔서 빅이 됩니다. 애초에 뭐 흑이 잘못 놨죠. 여기를 붙였어야 되고 젖힐 때 뻗이고 밀어 올리고 막을, 젖히고 막을 때 이렇게 단수를 치면 이 부분이 패가 되는 것이 정형으로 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 모양인데요. 이게 어떻게 될까요? 자, 일단은 여기를 여기다 붙여보겠습니다. 붙여본다면, 자, 여기서는 백이 이렇게 받으면 젖히고 막을 때 아까 했던 모양이죠. 이렇게 놓으면 백이 젖힙니다. 여기 놓을 때 이렇게 돼버리면은 잡을 수가 없는 모습이죠. 뭐 아무것도 안 되죠. 끊지도 못하고. 자, 그래서 여기죠. 여기 붙이는 수 역시 아무것도 안 되고요. 자, 그래서 이 부분은 음, 자, 아까 여기서 젖히지 않고 이렇게 놓더라도 대책이 없는 것 같습니다. 붙여야 되는데요. 빠지고 이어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할 때 이제 이 부분이 여기가 급소가 되는데 백한테 이걸 허용해 버리면 어쩔 수가 없이 이 사공도 모양이 되거나 아니면 따더라도 지금 유가무가를 하기엔 너무 공배가 많죠. 따라서 여긴 실패고요. 이 수밖에 없습니다. 젖혀야겠죠. 이 수밖에 없고요. 자, 여기서 백이 이렇게 막으면 꼬부려야 되겠죠. 여기 옥집이 내면 안 되니까 여기를 놔야 됩니다. 그러면 젖히고 막을 때 여기를 틀어 막아서 패가 되죠. 그렇지만 이제 한수 늘어진 패입니다. 한번 여기 더 놔야 단패니까. 자, 일단 백이 좀 패를 피하기 위해서 수순을 바꿀 수 있는 부분이 이 부분이죠. 이렇게 빠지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렇게 빠지게 되면 음, 괜히 뭐 이런 데 놨다간 이렇게 놓고 막을 수밖에 없을 때 여기를 이어버리면 이것은 어떻습니까? 늘어진 패가 아니고 만년패가 되죠. 자, 만년패는 흑이 이 패를 이으려면 굉장히 많은 수를 둬야 되기 때문에 불만이고요. 늘어진 패보다 좀 더 안 좋죠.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할까요? 자, 여기서 여기를 하나 먹여치고요. 딸 때 빠지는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백은 패를 피하는 게 목적이니까 여기 집을 내야 되는데 이때 가만히 빠지고요. 이거 이어, 이어야 되겠죠? 패를 피할 수가 없는데 이건 단패가 되죠. 자, 입구 이어버리면 잡혀버리니까. 그러니까 백으로서는 아까 한수 늘어진 패가 나는 모양에서 단패를 만들면 안 되겠죠. 그래서 처음으로 가서 그냥 처음 하겠습니다. 이렇게 놓고 젖힐 때요, 나가고 이때 백은 여기를 막는 게 정수고요. 자, 일단 이걸 꼬부려야 살, 살 수가 없죠, 백이. 그때 여기 한 집을 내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이쪽으로 젖히는 것은 이건 빅이 되겠죠, 나중에. 빅.
놓고 백이 여기 놓고 여기 흑이 나서 빅도 아니네요. 양쪽이 비어갖고 백이, 백이 살아버립니다. 따라서 이 장면에선 반드시 요로 젖혀야 하고 막을 때 여기를 틀어 막아서 한수 늘어진 패가 되는 것이 정답이고요. 자, 여기서 백이 이 장면이요. 이 장면에서 이렇게 응수를 했을 때 흑으로서는 여기를 먹여치고 양단수니까 딸 수밖에 없죠. 이렇게 해놓고 옆쪽으로 내려 빠져서 백은 여기가 집이 안 되면은 안, 어, 빅을 유도할 수 없기 때문에 또는 삶을 패를 안 하려고 하는 상황이었거든요. 지금 들어간 패는 패인데요. 아까 한수 늘어진 패보다 더 좋은 모양을 만들려는 거기 때문에 여기 집을 내야 되는데 이 수순을 거쳐서 먹여쳐 버리면 단패가 됩니다. 백으로서는 이것은 잘못된 그림이고, 따라서 이 장면에서 이 장, 처음부터 합시다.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놓고 여기서 이걸 막을 수밖에 없고요. 빠질 수밖에 없고, 그래서 결국 최선의 응접으로 이렇게 한수 늘어진 패가 되는 것이 이 모양의 정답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까 제가 엔터 쳤나 보네요. 내려놨다 다시 올려놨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뭐 중요한 건 아니고요. 어, 여기 한수 늘어진 패 나는 모양 좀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자, 오늘도 세 문제 준비했고요. 저기 다섯 문제를 하니까 너무 길어져서 이제 세 문제씩 다시 끊기로 했습니다. 자, 적당히 시간을 잡아서 끊을 테니까 계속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